지난해 IT 관련주들이 많은 관심을 받으며 성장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1년 떠오를 저평가 유망 IT top 기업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랭킹은 미국 유료 주식 사이트인 시킹알파를 이용하여 top 기업 랭킹을 알려드립니다. 조사를 하다 보니 아직 발굴되지 않은 저평가 유망 IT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2부로 나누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1부는 콴트 평점의 best of best, 콴트와 월스트리트 모든 평점이 모두 bullish 이상이고 매출 대비 수익률, 모멘텀 등 각 부분에서 B- 이상의 성적을 받은 기업들입니다. 2부는 월스트리트 평점만 기준으로 한 top 기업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현재까지 여러 분석을 통해 관찰한 바로는 월스트리트 평점은 현재 기업 퍼포먼스보다는 미래 성장성이 더 커 보이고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에게 높은 점수 4점, 5점을 줍니다. 그래서 현 시점이 매수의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여지는 기업을 솎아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월스트리트 기준의 top 기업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오늘도 시킹알파를 토대로 각 IT 기업마다 시킹알파 콴트 평점 순위, 기업 소개, 기업 퍼포먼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이 쓰는 용어지만 살펴볼 기업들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IT의 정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IT는 Information Technology의 약자로 정보통신기술이라는 의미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성장으로 발달한 새로운 영역으로서 컴퓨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신 장비 관련 서비스와 부품을 생산하는 산업의 통칭이 IT입니다. 그럼 집중적으로 top 기업들을 살펴볼까요? top 6 기업을 보려고 하는데 먼저 1위는 전세계 파운드리 점유율 4위 업체죠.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기업인 유나이티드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코퍼레이션입니다. 리뷰할 기업이 많은 관계로 위에 이전 영상을 걸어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짧은 채권 정보를 알려드리면 UMC는 지난 1월 9일 토요일 정전 사태가 일어나 공장 두 곳의 전력 공급이 5에서 6시간 중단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해당 생산 라인에는 자동차, 전장, 반도체 수요가 집중돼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리우치 CFO는 크게 타격이 없을 것이고 전력이 점차적으로 복구되고 있다고 하지만 기사에서는 통상 1, 2개월의 생산 중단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야기되고 있는데요. 자동차 업계가 요즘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생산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UMC 정전 사고는 이 같은 생산 차질을 보다 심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8인치 파운드리 공장은 대부분 100% 돌아가고 있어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면서 이번 사고는 안타깝지만 올해 반도체 시장은 정말 큰 호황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업의 악재가 있었지만 앞으로 계속되는 반도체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일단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2위 기업은 많이 알고 계실 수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2000년도에 89불까지 올라갔다가 불까지 떨어졌다가 상하락을 반복하다 현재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 시가총액이 880억 달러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1978년에 설립된 오래된 회사로 아이다호주 보이즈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메모리 및 storage 제품을 설계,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컴퓨팅 및 네트워킹 사업부, 모바일 사업부, 저장 사업부, embedded 사업부 등 4개 부분을 통해 운영됩니다. 시게이트는 클라우드 서버, enterprise, 그래픽 및 네트워크 시장뿐만 아니라 여러 시장을 위한 SSD 및 구성요소 레벨 솔루션, 재고용 구성요소 및 웨이퍼 형태의 기타 개별 storage 제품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동차와 여러 산업 분야에 사용되는 메모리 및 저장용 제품을 판매합니다. 매출은 2018년에 최고치를 치고 하향하다가 다시 예상치 상승하고 있고요. EPS도 예상치보다 항상 surprise 했네요. 월스트리트 4.48, 퀀트 평점은 만점에 가까운 4.91을 받고 있으며 발류에이션, 성장성, 매출 대비 수익률 A로 아주 좋네요. 지난 12월부터 전반적으로 계속되는 bullish 기사들이 많은데요. 이번 1월달 bullish와 bearish 기사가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Bearish 기사는 마이크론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즉각적인 공급의 문제로 주가가 안전하게 상승하기 전까지는 상하락의 위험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현재 77불대인 주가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가격이지만 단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50% 정도 고평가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결론은 마이크론의 상승세가 지속되기 전에 다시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지만 현재 마이크론의 새로운 제품이 여러 제품 카테고리에서 리더로 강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bullish입니다. Bullish 기사를 보면 마이크론이 두 가지 메모리를 생산하는데요. NAND는 본체 전원이 모두 꺼진 상태에서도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이고 DRAM은 더 고성능의 장치로 본체 전원이 꺼지면 메모리 또한 꺼지는 제품입니다. 마이크론의 현재 주요 비즈니스는 DRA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12월 마이크론의 DRAM 경쟁자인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2021년에 DRAM 분야에 더 투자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뉴스가 알려지면서 마이크론에게는 DRAM의 가격 인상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마이크론의 주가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 예상하고 있네요. 다음은 3위 기업 투식스를 보겠습니다. 투식스는 엔지니어링 자재 및 광전자 부품 분야의 글로벌 메이저 기업으로 광통신, SiC 기판, VCSEL 등을 영위하는데요. 좀 자세히 살펴보면 광모듈, 광트랜시버는 데이터 트래픽이 갈수록 폭증함에 따라 기존 구리 통신선은 데이터 처리 능력이 더 우수한 광 케이블로 교체되는 상황이고, 여기서 광 transceiver, optical transceiver는 쉽게 말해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주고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SiC substrate는 silicon carbide 기판이라고 하는데 주로 자동차용 전력 반도체, 5G RFPA, Radio Frequency Power Amplifier, 그리고 라이다 등을 제작하는 데 필요합니다. 특히 SiC는 전력 효율이 우수하기 때문에 향후 전기차 산업에서 배터리 소형화나 인버터, Onboard charger, DC-DC 컨버터 등에 많이 쓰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SiC 웨이퍼 시장은 미국의 크리가 글로벌 점유율 약 40%로 1등이며 그 뒤를 투식스와 일본의 ROMH가 35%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광모듈은 시장 1위, SiC는 3대 시장 과점업체 중 하나, 빅셀은 아이폰 world facing 기술에 쓰일 칩 2개 공급사 중 하나입니다. 주가는 1994년부터 2008년 금융위기 때 빼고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YoY 매출 성장률이 그리 크지 않다가 2019년에서 2020년에 기존보다 많이 높아졌네요. 2020년 EPS가 예상치보다 훨씬 surprise 하였습니다. 좋은 성장성이 기대되는 기업인데요. 현재 점수는 성장성과 모멘텀 A, 나머지는 다 B로 그리 높지는 않네요. 최근 시킹알파 기사 중 neutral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일단 3분기 연속 계속적인 earning surprise로 2021년 모든 분석가들이 bullish 포지션인 가운데 최근 투식스 CEO와 CSO, Chief Strategy Officer가 자신의 소유 주식을 대량 매도한 소식이 전해져 적색 경보가 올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사 분석가는 현 기업이 R&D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 앞으로도 경쟁 상대를 우위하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 bullish 포지션을 유지하지만 그래도 내부 주식 매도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된다고 하네요. 그럼 4위 기업인 Avid Technology INC는 전 세계적으로 비디오 및 오디오 컨텐츠 생성, 관리 및 배포를 위한 소프트웨어 및 통합 솔루션을 개발, 마케팅, 판매합니다. 이 회사의 비디오 제품 및 솔루션에는 비디오 컨텐츠를 편집하는 데 사용되는 클라우드 지원 솔루션인 Media Composer, Nexis 공유 storage 시스템, 증강현실 통합 마에스트로 솔루션 등 여러 솔루션이 포함됩니다. 이 회사는 다른 아티스트, 프로듀서, 믹서, 작곡가, 편집자, 비디오 제작자, 영화 제작자 및 그래픽 디자이너와 연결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인 AvidLink, 방송사가 새로운 모듈형 아키텍처를 통해 UHD 및 IP 기반 workflow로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되는 FastServe 비디오 서버, IO와 같은 하드웨어 제품을 제공합니다. 이 회사는 1987년에 설립되었고 매사추세츠 벌링턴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매출이 2016년부터 점점 줄고 있는데 earnings, 성장성, 모멘텀 다 A네요. 별다른 특이사항은 잘 모르겠어서 시킹알파 기사를 좀 살펴볼까요? 분석가는 여러 부분으로 이 기업의 퍼포먼스로 봤을 때 주가가 아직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합니다. 구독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회계부서를 정리하고 여러 부분에서 운영비가 많이 절감되었기 때문에 현금 자산이 늘어 여유자금으로 빚 청산 및 더 저렴한 대출 등이 가능하여 기업 여러 부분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다음은 5위인 ASE 테크놀로지 홀딩은 미국, 대만, 아시아, 유럽 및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반도체 packaging 및 테스트와 전자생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회사는 Flip Chip Hole Grid Array BGA, Flip Chip Scale Package CSP, 3D 칩 패키지 등 다양한 패키지로 구성된 packaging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모듈 기반 솔루션뿐만 아니라 구리선 및 은선, bonding 솔루션도 포함되고 다양한 반도체 테스트 서비스와 drop 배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부동산 개발, 건설, 매매, 임대 및 관리, 금융, 투자 자문, 입고 관리, 물류 및 애프터 서비스 제공, 컴퓨터 지원 시스템 및 관련 주변기기 전자부품 제조, 통신 주변기기, 통신 장비, 마더보드, 자동차 부품, 다양한 제품과 기술을 수입하고 수출합니다. 휴, 뭐 안 하는 게 없는 회사 같네요. 회사는 1984년에 설립되었고 대만 가오슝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2018년에 상장된 것 같은데 상승 하락 반복하며 현재는 쭉 상승하고 있네요. 매출도 2015년 이후 잘 상승하고 있고 EPS도 지난 5분기 예상치 웃돌며 좋습니다. 성장성 발류에이션 A로 좋고 나머지는 B로 좀 떨어지네요. 최근 시킹알파 기사 bullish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큰 성장성과 매출 대비 수익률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하는데 이 회사가 5G로 전환되는 시점에 많은 수혜를 얻을 것인데 이유는 5G 기술력이 앞으로 더 작은 패키지를 필요로 할 것이기 때문에 ASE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앞으로 이 회사가 주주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고 또한 이제는 배당금도 지급한다고 하네요. 주가가 6.75달러로 낮네요. 1위 기업을 저번 영상에서 다뤘으니 한 기업만 더 볼까요? 6위 기업인 엑스페리 홀딩 코퍼레이션은 모바일 컴퓨팅, 통신, 메모리 및 데이터 storage, 3차원 집적회로 DIC 기술 등의 분야에서 기술과 지적재산권을 라이센스해주는 산호세 소재 기업입니다. 반도체 packaging 및 상호 연결 솔루션, 모바일 컴퓨터 imaging, 오디오 및 자동차 시장이 포함됩니다. 엑스페리의 자회사인 테레사는 자사의 칩 포장 기술을 인텔과 삼성전자를 포함한 수많은 반도체 제조업체에 라이센스했습니다. 점수를 보면 다 B네요. 그런데 시킹알파 분석 기사는 bullish가 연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를 살펴보면 고대했던 특허권에 관한 문제에 대해 컴캐스트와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 현금이 늘어나면서 빚을 청산할 수 있는 현금이 보유되었고요. 분석가에 의하면 컴캐스트와의 합의건으로 인해 주가의 상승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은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저평가 IT 유망 top 6 기업을 콴트 평점 best of best 기준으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관심이 가시는 기업이 있으셨나 궁금한데요. 그럼 이번 일요일 업로드할 제2부에서는 월스트리트 평점만 기준으로 한 top IT 저평가 유망주 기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월스트리트 평점은 퍼포먼스를 막론한 낮은 주가와 성장성만 집중하기 때문에 완전 다른 기업들이 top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또한 다음 영상에서는 1, 2부를 총 통틀어 top 3 기업을 한번 뽑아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주말 맞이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